2007년 겨울 서울의 한 조용한 전시관에서 미술계를 뒤흔든 놀라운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의 진짜 그림이 한국에 온다. 믿기 어려울 만큼 파격적인 소식이었지만 사실이었습니다. 해바라기 별이 빛나는 밤에로 잘 알려진 세계적인 화가 고흐, 그의 작품은 전 세계 박물관과 미술관, 사설 수집가들에게 나뉘어 보관되어 있으며 그중 실제로 진품 인증을 받은 작품은 수가 매우 적고 그중 대여가 가능한 작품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품 고흐 그림을 외부에 대여하는 것은 매우 드물고 그 조건도 까다롭기로 유명합니다. 보험금만 수백억 원, 운송 조건과 기후, 온습도 유지, 감시 시스템까지 전 세계 어떤 미술관도 쉽게 감당할 수 없는 조건이 붙죠. 그렇기에 당시 고흐의 그림이 서울로 온다는 건 미술계에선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고 수많은 이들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 답은 놀랍게도 단 한 명의 한국인 개인 수집가에게서 시작됩니다. 그는 유럽을 오가며 고흐 관련 유물을 수집하고 연구해오던 조용한 인물이었습니다. 미술계에 잘 알려진 이름도 아니었고 화려한 재력을 내세운 부호도 아니었죠. 그는 단 하나의 이유로 고흐를 따라다녔습니다. 이 위대한 예술가의 그림을 한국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고 싶었다. 어린 시절부터 고흐의 편지와 삶에 매료된 그는 고흐가 세상을 떠나기 전 남긴 몇몇 드로잉 중 하나를 거액을 들여 유럽 경매에서 낙찰받게 됩니다. 이 그림은 자화상 반사광의 연구라는 희귀 드로잉이었고 고흐가 프랑스 오베르 쉬르 우아즈에서 남긴 유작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 유화 작품으로 알려진 고흐 그림 중 이처럼 드로잉 형식의 자화상은 매우 희귀하며 이 작품은 특히 그의 말기 심리 상태를 선 하나하나에 담고 있어 예술사적 가치가 뛰어난 걸로 평가받습니다. 이 그림을 직접 한국에 가져와 공개하기까지 그 수집가는 약 2년 넘는 시간 동안 문화기관과 협력하며 조용히 준비했고 자신의 이름을 일절 내세우지 않은 채 전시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고흐의 그림에만 맞추고자 했습니다. 작품은 전용 온도 조절 장치와 보안 시스템을 갖춘 특수 유리관에 담겨 한국으로 운송되었고 관람객 수를 제한하며 하루 총 600명 이내 1인당 최대 1분만 감상 가능한 철저한 조건 아래 전시되었습니다. 그림이 전시된 날 서울의 작은 전시장은 이례적으로 새벽부터 줄이 이어졌고 어린아이부터 노년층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진짜 고흐를 보기 위해 입장 대기 시간만 3시간 이상을 감수했습니다. 관람객 중 한 중학생은 그림 앞에 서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흐가 지금 저를 바라보는 것 같아요. 또한 고등학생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그림 앞에선 미술을 잘 모르겠다는 말조차 할 수 없어요. 그냥 느껴져요. 이 전시는 단 23일간 진행되었고 그 이후 고흐의 그림은 다시 유럽으로 돌아가는 줄만 알았지만 놀랍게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림은 다시 운송되지 않았고 한국에 남아있습니다. 그 수집가는 이 작품을 특정 기관에 무기한 기탁한 것으로 알려졌고 작품은 지금도 비공개 상태로 국내 한 미술 보관시설에 매우 조심스럽게 보존 중이라는 사실이 몇몇 관계자의 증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고흐의 그림은 화가 개인의 삶과 동시에 그 시대의 상처와 인간의 감정을 응축한 집합체입니다. 그 그림이 잠시나마 한국에 머물렀고 지금도 우리 땅 어딘가에 고이 보관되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야기이죠. 이 이야기는 단순한 미술 전시의 기록이 아니라 한 사람의 열정과 신념 그리고 나누고 싶은 마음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지금도 예술은 사람을 움직이고 사람은 다시 예술의 길을 여는 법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고흐는 여전히 한 줄의 선, 한 개의 시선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고흐는 떠났지만 그의 그림은 한국 땅에서 분명히 사람들과 함께 숨쉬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술의 힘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이 고흐 전시를 직접 보셨던 분이 계시다면 그날의 경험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보고 싶은 예술가의 진품 혹은 한국에 오면 꼭 보고 싶은 그림이 있다면 그 이름도 함께 남겨주세요. 예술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만 연다면 언제든 곁에 와줍니다. 이 영상이 울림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거장의 그림, 또 하나의 숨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